이천이십 년도 오 급 운영체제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네, 일 번입니다. 자, segmentation 기반 메모리 관리 시스템이에요. 자, 여기서 segment의 최대 개수가 여덟 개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한 segment의 최대 길이는 육십사 킬로바이트. 자, 이렇게 하면은 segment 번호당 자, 시작 주소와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자, 이렇게 표현 방법 알려주고 있고, 자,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자, 프로세스가 가질 수 있는 논리 주소 공간의 최대 크기를 계산하라 했습니다. 자, 개수가 여덟 개니까, 자, 여덟 개인데 그 하나당 최대 길이가 육십사 킬로바이트예요. 이렇게 하면은 예, 간단하게 오백십, 오백십이 킬로바이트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논리 주소를 표현하는데 필요한 비트의 수를 계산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segment의 이 번호 몇 번인지, 자, 여덟 개를 표시하고 있는데 이 번호, 그 다음에 전체 주소, 자, 이 두 공간이죠. 그러면은 여덟 개 표시하려면 세 비트 필요하죠. 자, 그 다음에 육십사 킬로바이트를 주소로 하려면 일 킬로바이트를 할 때 열 비트 필요하잖아요. 천이십사. 자, 육십사라는 거는 이의 여섯 제곱이니까 여섯 비트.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열여섯 비트죠. 그래서 두 개 합치면은 십구 비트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논리 주소에 대한 물리 주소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오류가 있으면 오류를 쓰라고 그랬어요. 자, segment 번호가 이예요. 자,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그때 자, 이게 그 다음에 자, limit이죠. 자, offset이니까 limit을 봐야 됩니다. 육백칠십오인데 지금 육백오십까지밖에 안 돼요. limit이 육백오십입니다. 음, 이십오만큼을 더 넘었죠. 오버를 했죠. 자, 그랬을 때는 이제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는 segment 오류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. 그 다음 거 사에 천사백, 천삼백오십, 자, 요거 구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앞에 segment 번호가 사니까 자, 하나의 길이가 육십사 킬로바이트잖아요. 그러면은 육십사 킬로바이트를, 자, 육십사 킬로바이트라는 거는 육십사에다 천이십사 곱하면 되니까 이게 육오오삼육이죠. 자, 이거에 자, 네 개, 사 번이니까 곱하기 사 해주고 거기다가 offset 값 더해주면 되겠죠. 더하기 천삼백오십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 계산은 생략할게요. 사 번. 자, 이렇게 이진수로 나와 있는데 이거를 쭉 세보면은 이게 지금 열일곱 비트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라집니다. 일하고 나머지 걸로 잘려요. 그래서 비트 값이 영인 거는 상위 비트는 생략한다 그랬으니까 이 앞에 영, 영이 생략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영, 영, 일이에요. 그래서 segment 번호는 일 번이 되는 거고, 일 번 되는 거고, offset 값을 요거 구해보면은 제일 끝에 여기가 지금 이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요 일을 보면은 사, 팔, 십육, 삼십이, 여기는 삼십이입니다. 그 다음에 육십사, 백이십팔, 이백오십육, 오백십이. 요 일은 오백십이네요. 그러면은 오백십이, 삼십이, 이 이거 다 더하면 되니까 오백사십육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니까 요 일이니까 요, 요거 육오오삼육, 육오오삼육에다가 곱하기 일하고 더하기 오백사십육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. 또 계산은 생략할게요. 자, 사 번입니다. 자, 할당받은 물리주소가 오구구오라고 그랬어요. 자, 이거를 논리주소로 바꿔봐라 그랬습니다. 자, 오구구오라는 거는 일단 시작 주소를 봐야죠. 자, 뭐 육천삼백 해버리면 이미 이거를 넘었으니까 뭐 안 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이거 사천칠백이 눈에 보입니다. 그래서 limit을 더해보면 육천백이네요. 육천백보다 작아야죠. 육천구십구까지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. 그러면은 여기 물리주소, 자, 요거는 요 삼 번 여기에 포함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러면은 삼 번 이렇게 되는 거고, 이 뒤에 offset 값 구해줘야죠. 그러면은 오구구오에서 사칠공공 기준으로 가는 거니까 빼주면은 구십오고 이백구십오, 그 다음에 천이백구십오가 되겠네요. 천이백구십오 이렇게 논리주소로 표현이 되겠습니다.